저장 한번 해주세요.
내 마음속에 내 마음속에 저장. <laughs> 어, 어이구 귀여워.
안녕하세요. 오늘도 주제를 모르고 왔는데 제가 들어오자마자 지훈 씨?
말씀하셨던 저장의 주인공 박지훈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름도 똑같은 분으로 모셨어요.
안녕하세요. 지훈 씨?
네, 저는 김지훈입니다.
<laughs> 아, 진짜로?
네.
좀 비슷하지 않나요? 아니에요? <laughs> 지훈 씨의 특징이 약간 쌍꺼풀도 약간 양쪽이 좀 다른데 그게 일단 보자마자 너무 비슷해서, 물론 지훈 씨는 이쪽이 조금 더 두껍기는 한데 이것 또한 운명인 것이니까 제가 한번 어, 제품을 잘 정리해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기초를 다 바르고 오셨죠? 지훈 씨?
네, 바로 봤습니다.
네. 네. 그래서 베이스를 할 텐데 지훈 씨 메이크업의 포인트를 세 개 정도 말씀드리자면, 아이라인을 그릴 때는 그러니까 눈꼬리 쪽을 빼고 끝쪽에 음영을 줘서 눈매가 조금 더 길어 보이게 한다는 것이 일단 첫 번째 포인트가 되겠고, 지훈 씨가 우리가 알기에는 약간 샤방샤방한 그런 이미지가 되게 많잖아요. 근데 굉장히 상남자입니다. 그래서 운동 좋아하고 막 이거 내추럴한 거 좋아하고 선크림 막 거부하고 막 이래요. 그래서 피부톤은 조금 화사하게 하되 가운데 부분은 화사하게 하고 외곽은 자연스럽게 다운시켜서 목톤과 좀 연결해주는, 그리고 입술 컬러도 한 두 가지 정도를 발라서 그라데이션을 해서 자연스러운 혈색을 주는 어, 이렇게 세 가지 집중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베이스부터 진행을 할 거고요. 이렇게 두 가지 브러쉬를 사용을 하고요. 투톤 베이스를 할 때는 어, 외곽 쪽에 조금 넓은 부분은 이렇게 큰 브러쉬를 사용을 하고 안쪽에 조금 밝게 해줄 때는 조금 더 좁은 브러쉬를 사용을 합니다. 파운데이션을 사용을 하실 때는 항상 많은 양을 사용하지 마시고 이렇게 소량 브러쉬에 충분히 먹인 다음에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외곽 부분에
선생님, 저 질문 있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는 주로 브러쉬 말고 쿠션을 하거든요. 편해서.
어, 네.
쿠션과 브러쉬의 차이점이 있나요?
어, 굉장히 차이점이 있습니다. 브러쉬 같은 경우에는 어, 양 조절을 하기가 훨씬 쉽고 얇게 피부 결을 살리면서 바를 수 있다. 그래서 겹겹이 쌓였을 때 밀착력과 지속력이 훨씬 좋아질 수 있고, 쿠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두드려서 밀착력을 높이는 거잖아요. 그래서 시간이 조금 지났을 때는 계속 수정을 해줘야 되는, 좀 어, 브러쉬로 파운데이션을 사용을 하는 것보다 좀 그런 부분들이 조금 있어요. 네.
음...
근데 진짜 비슷하다. 번외로 이거는 촬영과 상관없이 여기 털 있고 이런 것도 너무 비슷해요.
아, 그러네요.
네. 그리고 약간 콧볼 같은 것도 조금 자연스러운 컬러를 먼저 사용을 해줘요. 부분적으로 할 때. 뭐 노즈 정도의 진한, 진하기는 아니지만 그래도 너무 밝아서 여기가 윤곽이 없어 보이는 것보다는 훨씬 좋기 때문에 여기까지 잡아줍니다. 그리고 여기 수염 있는 부분 너무 밝지 않은 걸로 미리 잡아놔 주세요. 피부 안쪽은 조금 더 화사하게 이렇게 조금 핑크기가 서-, 살짝은 섞여 있는 컬러를 사용해 볼게요. 여기 안쪽에 이렇게 작은 브러쉬를 따로 사용하는 이유는 이렇게 안쪽에 좁은 부분에도 잘 바를 수 있어서 저는 이렇게 좀 작은 브러쉬를 또 따로 사용하고 있어요. 이렇게 딱 V를 떠올렸을 때 연상이 되는 요거를 기점으로 해서 요 안쪽은 밝은 색깔, 요 바깥쪽은 조금 더 차분한 색깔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콧대 부분도 밝혀주시고 턱 끝에 한 번 더. 땀이 계속 나는 헤어밴드처럼 이렇게. 여기에 제가 저만 아는 브랜드들을 계속 갖다가 섞어놨어요. 그래서 그때그때 맞게 이렇게 다 컨실러인데 이제 컬러별로 컬러가 너무 다르니까 우리는 정말 다양한 사람들 메이크업 해주다 보니까 여기 보면은 정말 다 컬러가 미묘하게 다 달라요.
음. 파운데이션이랑 컨실러를 섞어서 쓰시는. 아.
이 핑크빛이 나는 아이와 이렇게 약간 피치빛이 나는 요 아이들이 다크서클과 수염 자국을 가리는데 굉장히 좋아요.
음.
뭔가 너무 두께로서 가리려고 하면은 굉장히 힘들어져요. 그래서 컬러로서 약간 보색 이런 거를 활용을 하셔야 되거든요. 이 아이는 자체적으로 다크 전용으로 나왔기 때문에 커버력이 크진 않아요. 그럼 어떻게 된다? 커버력 있는 파운데이션과 섞으면 된다. 컬러를 잘 맞춰가지고 이렇게 푸른기를 잡아주세요. 이렇게.
컨실러를 막 이제 한 부위만 하게 되면은 그쪽만 좀 떠 보이거나 그런 현상이 있진 않나요?
네. 컬러를 안 맞추거나 너무 두껍게 바르면 떠 보일 수 있어요. 남자분인데도 메이크업에 관심이 많으시니까 재밌네요. 눈썹도 지훈 씨랑 비슷하게 숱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훈 씨도 눈썹을 거의 안 그리거든요. 왜냐면 본인 눈썹이 워낙에 잘생겼고 진해요. 그래서 그냥 빈 부분 조금 정도만 메꾸고 밑에 지저분한 거 이렇게 눈썹 칼로 정리하는데, 일단 저는 여자분들도 그렇고 남자분들도 그럴 때 기준점은 여기, 여기 뼈 딱 맞죠? 여기 뼈.
네. 네.
여기, 여기, 여기입니다, 여러분.
음.
여기에요. 뼈, 여기, 눈 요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우리가 여기 딱, 여기. 요 부분을 기준으로 이렇게 일자를 생각하시고 일자로 정리를 한 다음에 디테일한 건 가위로 하셔야 돼요. 이 칼로 막 이렇게 모양 막 요런 데 이렇게 잡다가 이렇게 날아가는 거예요.
음. 아.
가위로 한 가닥씩 잘라가면서 모양을 잡아주시고, 어, 제가 항상 눈썹 정리할 때 말씀드리는데 밤에 절대 하지 마세요. 근데 그 다음날 아침에 메이크업을 하려고 보면 에, 그래서 그거 굉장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약간 모나리자가 되어 있는. 음.
그리고 여기 가운데 조금 나신 분들은 여기도 정리해 주세요. 이렇게까지 칼로 정리를 해주시고 그 다음은 쪽가위를 사용을 해줄 거예요.
음.
그리고 너무 짧아도 안 돼요. 근데 얼굴을 감싸줄 수 있는 느낌으로 해서 정리를 벗어나는 아이들은 정리해줍니다. 그 다음에 조금 빈 부분 있잖아요. 딱 보이죠? 빈 부분. 딱 그 부분에만 눈썹 톤과 맞춰서 여기 빈 부분에만 한 번 더 터치를 해줘요.
네.
이게 두께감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가볍게 컬러를 잡아준다고 해야 될까?
음.
그래서 근데 이것만 쓰면 저는 조금 안 예쁜 것 같아서 섀도우를 깔고 부족한 부분에 터치를 해주는 편이에요.
음.
아이 메이크업으로 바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아이 메이크업도 지속력이 좋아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파우더로 한번 유분을 잡아주세요. 어, 이 아이는 이렇게 펄이 없는 제품들이에요.
네.
그래서 연기를 할 때나 예능이라든지 리얼리티 같은 거 할 때 이런 컬러들을 잘 배합해서 쓰면 되고, 그래서 지금은 스킨 톤에 가까운 이 컬러를 사용을 해서, 원래 이게 블러셔거든요.
네.
근데 섀도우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눈두덩이에 가볍게 깔아주고, 첫 번째 컬러는 영역을 따로 많이 정하지 않고 넓게 사용을 해주셔도 돼요. 아래에도. 그래서 눈을 쓰-, 뜬 상태에서 이 부분에 섀도우가 살짝 보일 수 있게끔 터치를 해주시는 게 포인트죠. 제가 아까 말씀드린 눈꼬리가 조금 길어 보이게 하는 거. 그리고 그 다음에는 포인트 컬러를 사용을 해서 평소에 또 제가 잘 쓰는 이 바비 브라운 제품하고 약간 애쉬빛이 도는 이 컬러를 믹스를 해서 여기 속눈썹 가까이에 한 번 더 터치를 해줘요. 눈꼬리가 연장되는 느낌이 들게. 여기 삼각존도 가볍게 채워줄게요. 그 다음에 섀도우를 사용을 해줍니다. 이렇게 조금 짙은 섀도우를 사용을 해서 아이라인을 그려줄 거거든요. 왜냐면 너무 진한 그냥 아이라인 제품이나 붓펜이나 뭐 약간 이런 라인을 쓰면 진짜 라인을 그렸다는 느낌이 많이 나잖아요. 근데 그것보다는 그냥 섀도우, 섀도우를 사용을 하는 게 저는 좀 더 자연스럽다고 생각을 하고, 눈을 뜬 상태에서 눈꼬리를 살짝 빼줍니다. 속눈썹 이 뿌리 부분도 이렇게 제가 한번 터치를 해주는데, 라인을 그리진 않지만 이렇게 한번 터치를 해줌으로써 속눈썹이 조금 더 풍성해 보이고 약간 깊은 눈매가 연출이 되거든요. 이렇게 많이 길진 않지만 눈꼬리를 이렇게 살짝 연장을 해주시고, 팔레트에 요 애쉬빛이 나는 섀도우를 삼각존 쪽에 한 번 더. 근데 삼각존이 너무 아래로 내려오지 않게 진짜 속눈썹 가까운 부분까지만 연결을 해주세요. 남자 view로 이렇게 인형처럼 하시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이렇게 커튼, 가려진 커튼을 살짝만 올려준다는 느낌으로 하셔야 됩니다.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살짝만 걷어내 주시고, 그리고 안쪽에 점막을 메꿔줍니다. 이렇게 딥 브라운 컬러를 사용을 해서 여기 점막 안쪽을 채워줍니다. 이렇게요. 이거는 거의 동공 부분만 해주는데요. 지훈 씨가 보면 눈이 렌즈를 끼지 않아도 그 까만 눈동자가 굉장히 또렷하게 보여요. 그러니까 그런 예쁜 눈동자를 조금 더 돋보이게 해주기 위해서 동공 중심으로 이렇게 안쪽 점막을 채워줘요. 대신에 이게 속눈썹 위로 올라가면 절대 안 돼요. 그럼 너무 아이라인을 그린 티가 나기 때문에 속눈썹 아래쪽 점막을 메꿔주셔야 됩니다.
요 쉐딩을 쓸 건데요. 섀도우를 했지만 뭔가 좀 더 자연스러운 연출을 원할 때는 쉐딩을 사용을 해주는데요. 이 쉐딩을 눈썹과 눈두덩이 사이를 한번 이렇게 터치를 해줘요. 그러면 약간 윤곽과 함께 섀도우가 연결이 되면서 인위적인 느낌이 조금 덜해지거든요. 바로 연결해서 노즈 잡아줄게요. 우리 지훈 씨도 코가 높은 편이지만 박지훈 씨도 코가 높은 편이에요. 그래서 뭔가 인위적으로 이런 음영을 많이 주진 않아요. 그냥 잡아주는 느낌? 약간 콧볼 약간 슬림하게 해주면 좀 더 얼굴이 잘생겨지는 느낌이 있기는 해요.
음.
그래서 콧볼만 좀 잡아줄게요. 이렇게 지훈 씨처럼 쌍꺼풀이 다르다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이렇게 좀 얇은 쌍꺼풀이 있는 쪽은 아무래도 속눈썹도 조금 더 올려줘야 되고 라인도 조금 더 두껍게 해주고 음영도 조금 더 줘야 돼요. 어, 그렇게 해야지 양쪽이 대칭이 조금 맞아 보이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 윤곽을 좀 더 확실히 잡아주면 좋아요. 왜냐면 항상 화면에 비춰야 되는 친구이기 때문에 이미 완벽하지만 그래도 좀 잡아주는 게 훨씬 좋습니다. 쉐딩의 중요한 거는 요 턱 아래부터 항상 해주셔야 된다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V라인이시니까 여기는 조금만 연결감만 주고 광대 부분을 조금 음영을 줘서, 또 오랜 시간 동안 촬영을 해야 되고 남자분들은 유분이 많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마무리할 때 저는 가루 파우더를 더 좋아해요. 너무 하얀 거 말고 이렇게 스킨톤이랑 가까운 게 많으니까 그런 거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분첩을 하는 것보다 이렇게 브러쉬로 하는 게 더 자연스럽게 피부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어, 잘생겼다. 자, 잘생겼다 말 너무 많이 해가지고 다 편집해주세요. 네. 이제 립을 바르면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외곽을 살짝 정리해주고, 좀 건조한 거를 싫어하셔가지고 지훈 씨께서 조금 촉촉한 립스틱으로 외곽을 정리를 해줍니다. 입술 톤하고 비슷한 제품을 사용을 해주는 게 좋아요. 음, 그 다음에 약간 틴트를 사용을 해줄 거거든요. 틴트가 어, 촉촉하기도 하면서 지속력이 오래 있기 때문에 입술 안쪽부터 사용을 해서 자연스럽게 연출을 하되 입술 안쪽은 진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 지훈 씨만의 그 상큼한 느낌이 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입의 혈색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안쪽에는 조금 생기 있게 연출해 주시고 외곽은 자연스러운 본인의 입술을 유지해 주는 게 또 지훈 씨 립 표현의 포인트가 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훈 씨 커버 메이크업을 해봤는데 어, 제 눈에는 좀 닮은 것 같은데 어떠신가요? 어, 한번 저 옷을 한번 입어볼까요? 지훈아!
어, 그 지훈은 맞긴 한데
지훈아, 저장 한번 해주세요.
내 마음속에 저장. <laughs> 어, 어이구, 찾았습니다.
아, 근데 진짜 어, 보셨죠? 본인의 느낌.
저 종교를 좀 바꾸려고요.
아, 아, 아,
옥느님으로 약간 사람을 재탄생시켜 주신 것 같아서 갓난애기 같은 기분이에요.
아, 아, 그래요?
다시 태어나가지고 지금.
지훈 씨가 또 워낙에 비슷한 이목구비랑 이렇게 가지신 분을 우리 또 피디님이 잘 섭외를 해주셔가지고 수월하게 또 오늘 마무리를 했네요. cover makeup을 한번 해봤는데 괜찮으면 저장 한번 할까요? 또 좋아요?
네, 전 좋아요. 네.
아, 네. 사실은 제가 좀 부끄러워서.
<laughs> 네.
<laughs> 그러면 하나, 둘, 셋 한번 같이 할까요? 자, 하나, 둘, 셋.
저장.
저장.